네, 안녕하십니까. 국회 사무처 공보기획관입니다. 8월 첫째 주 국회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회 주요 의사 일정입니다. 내일 8월 2일 오후 2시에는 제398회 국회 임시회 제8차 본회의가 개최됩니다. 다음으로 법제사법위원회는 오늘 오후 4시 30분에 전체회의를 열어 개별소비세법, 교통에너지환경세법, 소득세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기재위 등 5개 상임위원회가 오늘 업무 현황 보고 등을 위한 전체회의를 실시합니다. 기획재정위원회는 오전 10시에 전체회의를 열어서 간사 선임의 건을 다루고 기획재정부, 관세청, 조달청, 통계청, 한국은행, 국세청 등으로부터 업무 현황 보고를 받습니다. 외교통일위원회는 오늘 오후 2시 전체회의를 열어서 간사를 선임하고 외교부, 통일부로부터 현안 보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국방위원회는 오전 10시에 전체회의를 열어 간사 선임 및 소위원회 구성의 건을 다루고 국방부, 5.18 민주화운동 진상규명위원회, 병무청, 방위사업청으로부터 업무 현황 보고를 받습니다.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는 오늘 오전 10시에 전체회의를 열어 농림축산식품부, 해양수산부, 농촌진흥청, 산림청, 해양경찰청으로부터 업무 현황 보고를 받습니다. 그리고 국토교통위원회는 오전 10시에 전체회의를 열어 간사 선임 및 소위원회 구성의 건을 다루고 국토교통부, 행정중심복합도시건설청, 새만금개발청으로부터 업무 현황 보고를 받는 등 다수의 위원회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교육위원회, 복지위원회, 정보위원회는 내일 간사 선임 등을 위한 전체회의를 실시합니다. 교육위원회는 내일 8월 2일 2시 오전 10시에 간사 선임을 위한 전체회의를 실시합니다. 그리고 보건복지위원회는 내일 오전 9시 30분에 전체회의를 열어 간사 선임의 건을 다루고 보건복지부 질병관리청으로부터 현안 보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정보위원회는 내일 오전 10시에 전체회의를 열어서 국가정보원으로부터 업무 현황 보고를 받습니다. 이 밖에도 환노위는 수요일 오전 10시에 전체회의를 열어 고용노동부, 경제사회노동위원회, 고용노동부 소속기관 및 산하기관으로부터 업무 현황 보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다음 날에도 오전 10시 전체회의를 열어 환경부, 기상청, 환경부 및 기상청 소속기관 및 산하기관으로부터 업무 현황 보고를 들을 예정입니다.
다음은 지난주 접수된 의안에 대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접수된 의안은 법률안 총 77건입니다. 첫째, 사업장 내 휴게시설 설치를 구체화하고 지원을 확대하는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안이 접수되었습니다. 사업장 내 휴게시설은 근로자의 신체적, 정신적 피로도를 낮추어 산업재해 및 업무상 질병 예방에 기여합니다. 그러나 관련 시행령에서는 일정 규모 이상 또는 일부 직종에만 휴게시설 설치를 의무화하고 있어 법 적용의 대상 범위가 지나치게 좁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또한 휴게시설을 갖추는 경우에도 1인당 최소 면적 기준, 남녀 휴게실 분리 등의 규정이 없어 이를 보완해야 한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 개정안은 휴게시설을 갖추는 경우 고용노동부 설치관리 기준에 남녀 휴게실을 구분하도록 하고 1인당 최소 면적, 작업장과의 거리, 온도 등을 명시하는 내용이며 휴게시설을 설치할 경우 조세특례제한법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법인세, 소득세 등을 감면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가상공간에서 아바타를 이용한 성범죄를 제재하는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접수되었습니다. 최근 메타버스 등 가상공간에서 온라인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행법은 가상공간에서 발생하는 성범죄 등에 대한 명시적인 규정이 없어서 이를 보완해야 한다는 지적이 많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개정안은 가상공간에서 아바타를 이용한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행위와 스토킹 등의 행위를 금지하고 이를 위반한 자를 징역 또는 벌금형에 처하는 내용입니다. 다음은 국회 주요 일정에 대해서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 의장 등 미국 하원 의원 6명의 방한단이 아시아 순방의 일환으로 방한을 합니다. 김진표 국회의장은 목요일 8월 4일 오전 11시 50분에 국회 접견실에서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 의장과 회담 후에 국회 접견실 옆 오픈홀에서 공동언론 발표를 하고 국회 사랑재에서 오찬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김진표 국회의장은 내일 8월 2일 오전 10시에 의장 집무실에서 보반트흥 베트남 중앙당 상임서기를 접견할 예정입니다. 이번 접견을 통해 양국 간 경제협력 관계 강화 방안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한국 베트남 의원 친선협회가 주최하는 보반트흥 베트남 중앙당 상임서기 방한단 환영 만찬이 오늘 저녁에 6시 30분에 있을 예정입니다. 만찬에는 보반트흥 베트남 중앙당 상임서기 등 10명이 참석하며 이번 만찬을 통해 양국의 경제협력관계 방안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권성동 운영위원장 등 국민의힘 의원들이 수요일 8월 3일 세종의사당 건립 예정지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성일종 국민의힘 정책위 의장, 국회 사무차장, 행정중심복합도시건설청장 등도 함께 건립 예정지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 현황 및 경과 보고를 받은 이후 질의응답 및 부지 시찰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국회 입법조사처는 금요일 8월 5일에 2022 국정감사 이슈 분석을 발간할 예정입니다. 보고서에는 2022년도 국정감사에 활용할 수 있도록 상임위원회별 주요 정책자료 및 전년도 국정감사 시정 및 처리 결과를 분석평가하였으며 소관 상임위원회와 대상 부처별로 분류하여 정치행정, 경제산업, 사회문화 분야별 3건씩 총 9건의 분석서가 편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회 박물관 참관객 및 직원의 편의 증진을 위한 국회 박물관 직영식당이 오늘 8월 1일부터 영업을 재개합니다. 운영시간은 평일 중식 오전 11시 30분부터 오후 1시 30분까지 영업시간이 오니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의원실 정책 세미나 일정 두 건에 대해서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일 8월 2일 오후 12시에는 더불어민주당 강준현 의원실이 대표로 주최하는 민주당 반성과 혁신 연속토론회 대선과 지방선거 반성과 교훈이라는 주제로 의원회관 제9간담회실에서 세미나가 개최됩니다. 다음으로 금요일 8월 5일 오전 10시에는 국민의힘 조은희 의원실이 대표로 주최하는 우리 사회가 아동학대 대책에서 놓치고 있는 것은 이라는 주제의 세미나가 의원회관 신관 제2 세미나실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8월 첫째 주 정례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